Roundhouse cutback. 코스 들어오기 전 가속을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꽃갈을 기준으로 bottom turn을 실시합니다. 두 번째 꽃갈은 top turn을 진행합니다. 세 번째 꽃갈은 첫 번째와 두 번째 꽃갈 사이에 있으므로 두 번째 꽃갈을 돌자마자 뒤로 돌아갑니다. 이때 어깨 로테이션을 확실히 해주어야만 깊은 턴이 가능합니다. 시선, 어깨, 골반, 보드 순으로 움직일 수 있게 연습해 둡니다.